슬샘의 밀착 인터뷰. 오늘의 주인공은 루샘 가볼 거예요. 어떻게 밀착 인터뷰? 어, 앉아서.
와!
여기 앉아보세요. 요즘, 요즘 날씨 상태가 어떻죠?
아, 오늘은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저 개인적으로 오늘 손세차 맡겼습니다. <laughs> 칠만 원 주고.
네, 칠만 원이 하늘나라 가버렸어요.
바로.
<laughs> 바로 날아가 버렸네요. 네, 그리고 요즘에 컨디션은 좀 어떠세요?
요새 컨디션 저번 주 일주일은 좀 한없이 안 좋았습니다. 오늘부터 좋아진 것 같아요.
아, 오늘은 좀 괜찮으세요?
네, 오늘 완전 좋아요.
저 오늘 컨디션이 안 좋더라고요. 비가 와가지고. <laughs> 기분 되게 안 좋게 지금 왔거든요.
자리 바꿀까요? 아, 진짜요?
네, 오늘 되게 기분 안 좋아서 어, 막 괜히 화나고 앞에 가는 사람 거슬리고 막 그랬어요.
오. 어머머머머머. 오, 그래서 옆에 있는 분한테 그렇게 짜증을.
네, 좀 짜증나요. 지금 그냥 괜히.
짜증 사실 제가 내긴 했는데.
<laughs> 괜히 화가 나는.
조심하세요, 우리 회원님.
네, 이렇게 오밀조밀 이런 인터뷰는 몇 번 못해요.
네.
<laughs>
저 이제 시작, 이제 인사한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요. 지금 이제
우리 남성 회원님도 인, 손만 인사해주세요. 손만, 오른손만. 아, 좀 더, 더, 더 흔들어주세요. 네.
네, 이제 곧 있으면 인터뷰가 끝나갑니다.
아, 서운해요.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
저, 어, 내일 바프 찍는 날이잖아요. 좀 준비 잘 하셨나요?
네, 이제 인터뷰를 마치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조금만 더 해주세요.
네, 근데 저는 아, 준비 잘 안 됐어요.
어, 네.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사진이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겠고.
어, 근데 여기 흔들의자인가요?
점점 점점 진동 느껴지시나요?
네네.
네, 안마의자라서요.
네네. 오늘 진짜 컨디션이 <laughs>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은가 봐요.
네, 진동까지, 진동까지 오고 있는.
예전에 리허설 할 때는 다시 또 앉아주셔야죠, 우리 회원님. 그 예전에 처음 바프 찍을 때는 굉장히 준비를 잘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도 조금 시간이 많았었는데 이번에 조금 나태하게 준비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지금
왜 그렇게 되셨나요?
어느 정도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왜요?
모르겠어요. 그냥 식단도 그렇고 자신도 없고 그냥 모르겠어요.
왜요?
어떻게 되겠지라는 생각?
어머머머머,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다음부터 바쁜 찍지 않으려고요. 그런 결론이 났습니다.
어머머머머! 아니요. 아!
으아!
아이, 비매너!
으아! 인터뷰 끝!
몇 분이죠? 이 분 삼십, 어머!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어우, 어우, 저기 오늘 컨디션
아니, 남자 회원님이랑 저랑 똑같이 이 분 삼십 초면 제가 뭐가 돼요?
심지어 그때 <laughs> 리허설 때는 리허설 때는 루쌤을 더 오래.
저, 저 거의 막 한 사, 오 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저를 너무 대갈공주처럼 찍어줘가지고 <laughs> 너무, 너무 대단해.
너무 이렇게 찍어줘. 빨리 앉아주실래요?
진짜 진짜 가벼우셨거든요. 제가 오늘 컨디션 진짜 안 좋아요.
아, 제가 좀 살이 쪘나요? 그때 막 깃털이 나고.
아, 아니요. 오늘 확실해요. 오늘 비 와서 기분이 안 좋아요. 내일도 나 만약에 이러면 큰일 나요, 지금.
저희 내일 오전부터 바프 찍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원래 어, 너무 서운합니다. 근데 왜 꼭 그렇게 앉아 계시는 거예요?
<laughs> 너무 빨리 내려놓은 것 같아서 양심상 <laughs> 바닥에 앉지도 못하고 서 있지도 못하고.
아, 그 영상 그러면 서운하니까 다음에 저희가 뭐라도 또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중량. 좋아요. 중량 스쿼트를 한번 해볼게요.
몸무게 몇 킬로시죠?
아니 칠십육?
칠십육, 칠십칠.
오케이, 한번 가보시죠.
네. 근데 반전은 남자였다. <gasps> 슬쌤이 안 보여요.
어떠세요? 편하세요? 한번 토크 해볼게요. 어떠세요? 편하세요?
떨어질까봐 무서워요.
어, 꽉 잡고 있는데 괜찮으세요? 편하세요?
무너질까봐 무서워요.
솔직히 편하죠?
아니요.
편하죠?
<laughs> 네.
<laughs> 강요 아닌가요? 강요?
편한 거 다 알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죠? 그럴 줄 알았어요.
네, 무너지면 안 돼요. 무너지면 안 돼요.
무너질 것 같으면 알려드릴게요.
네.
아직까지 버틸만 한데 이렇게 다리 꽁꽁 싸매고 있는 게 불안해서 그러시죠?
네.
<laughs> 왜 저 못 믿으세요?
그게 더 슬쌤을 힘들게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좀 기분 나쁘네요.
아니, 못 믿는 게 아니라 그냥 미안해서 그러죠.
아, 미안한 거 맞습니까?
네.
근데 솔직히 좀 편하시죠?
어.
티타임?
아니요.
티타임?
티타임?
차 한잔의 여유?
말뚝박기 하죠. 무서운데?
와, 슬쌤, 거짓말, 허언증이 아니었네요. 진짜 사람을 위에 태운다는 말이 저는 초등학생인 줄 알았는데, 혹시 초등학생이신가요? 초등학생을, 이십 킬로그램 초등학생을 안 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일 분이 심지어 지났어요. 일 분 삼십 초거든요?
언제까지 해요?
와, 아, 하실 수 있을 때까지 하는 건데, 헉, 지금 일 분 삼십오 초예요.
한 이 분까지 되지 않을까요? 오늘 컨디션 좋은가 봐요, 저.
와, 아, 근데 오늘 안 되는데?
아, 맞아, 달리기 해야 된다!
어우, 이십 초만 더 하고 끝낼게요. 네네. 아, 슬쌤은 인터뷰 어떠신가요?
네, 저는 아직 생각보다 괜찮고요.
네네.
이슬 리포터, 슬샘 리포터. 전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제 점점 안 괜찮아지고 있습니다.
네, 어,
오늘 만약에 달리기를 진다면 이것 때문일 것 같습니다.
네, 성공하실지 아셨나요?
솔직히 예상 못했는데요. 생각보다 사람 올려도 괜찮다.
오.
네, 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네, 원래 루, 루쌤을 처음 해보셨는데, 어, 이 분 지났어요. 오늘은 달리기 때문에 이만 끝! <laughs>
끝!
오늘 운동 끝났다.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자기 프로필 찍고 왔어요. 저는 생각보다 잘 나올 것 같아서.
오, 맞아요.
네, 생각보다 포기하고 왔거든요.
걱정 진짜 많이 했거든요, 슬샘이.
솔직히 말하면 그냥 프로필이 되겠구나.
근데 뭐 때문에, 뭐 때문에 근데 포기를 하셨죠?
아, 하다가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음, 뭘 하다가?
어, 네, 운동도 하고, 그러니까 식단도 제가 어느 정도 제, 제 스스로를 좀 놨고요. 김장도 하고 막 이러면서 먹고 먹고 먹고.
두 분, 어, 올라오셔도 될 것 같고, 저, 여기는 조금만 더 있다가. 네.
네, 그래서 좀 포기를 하던 면이 좀 있었는데
저 올라와도 돼요?
오늘 좀 불편한데요? 네, 좀 지금 이것도 포기하시는 거 아니죠?
저 올라와도 돼요?
네네네. 아니요, 아니요.
무게중심 너무 뒤로 가 있으세요.
조금만 더 있다가. 무게중심 여기요?
아니, 이쪽, 네.
여기요? 아, 이렇게 가시라고요?
네.
어, 또, 저 혼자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네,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생각보다 그랬는데, 어.
이제 올라가세요. 이렇게 다리 떠, 떠실 거면.
근데 뭐, 네. 작가님하고 스튜디오 선택이 미쳤어요.
제가 했습니다.
네, 진짜 루쌤 선택이 미쳤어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너무 성공적으로 잘 찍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도. 음, 그래서 만족스러워요. 일단 사진 나오면 한번 보셔야죠.
두 분 앉으실 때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제가 잴게요. 아, 근데 네, 걱정 되게 많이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저는 일도 걱정 안 했거든요.
전 근데 루, 루쌤, 루쌤 준비 일도 진짜 전날까지 먹고 왔거든요.
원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 너무 억울해요. 전날까지 다 드시고 아침까지 드시고 왔어요.
근데 전, 전날, 전날 안 드셨어요?
예! 저 전날 굶었어요.
그렇게 운동하고? 운동 엄청, 땀 엄청 흘리시고 가셨는데?
그러고서 저 물도 마시면 안 될 것 같아서 막 진짜 한 모금 겨우 마시고 안 먹고 잤어요. 그냥 아예.
아니, 진짜요? 그래서 연락을, 폰을 껐구나.
네, 그래서 늦었나 봐요. 너무 기절해가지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짜? 전화 끄고 자는 사람.
안 돼, 안 돼.
그쵸?
근데 저 너무 억울한 게 뭔지 아세요?
제가 사과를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저 아까 뭐 얘기 안 하셨잖아요.
저 핸드폰 사면 핸드폰을 한 번도 안 끄거든요?
조용히 하시고 사과를 제가 사과
핸드폰 바꿀 때까지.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그 그냥 충전만 하면 되니까.
제가 어떤 사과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두 분 다 오실 때 아닐까요?
네, 이제, 이제 오셔야죠. 저 오 초 안에 이제 오실게요. 네, 갈게요. 삼, 이, 일. 네. 아니, 제가 어떻게 사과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두 분? 네네네. 사과요. 그리고 그 어깨 좀 뒤로 또 붙여주시고요. 두 분 다 허리랑 최대한 붙여주시고 그 옆에 계신 민트 회원이 조금 더 앉아주세요. 제가 안 볼 것 같아요. 네, 됐어요. 그 거기서 더 이상 내려가지 마시고요. 웃, 웃기만 하지 마시고 제가 어떤 사과를 받아야 될지 얘기 좀 해주세요.
지금 사죄를 좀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 오 분 하는 걸로?
지금 몇 분 됐나요?
아직 오 분 안 됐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어떤 사과를 받아야 될까요?
와.
여러분?
<laughs> 제가 시력이 별로 안 좋잖아요.
생각이 안 나.
여러분?
이 사선으로 보이는 검은 다리가 너무 흔들려요.
이거는 얼굴은 편집해도 제가 다리는 편집하지 않을게요. 제가 다리 떠 있는 거 보여주려고 최대한 저, 조금만 가, 조금만 내려보면 <laughs> 아싸 호랑나비. <laughs> 일 분 삼십 초 세 번째 세트의 회원님이시고 오늘 컨디션이 안 좋으세요.
아!
지금 달리기를 굉장히 원하시는 회원님이고 다음 주 목요일날 하회원님이랑 네, 대결을 하실 회원님입니다.
너무 기대돼요.
그리고 이, 우리 슬쌤이랑도 달리기를 하실 회원님인데 지금 그 소감 인터뷰 한번 가볼까요? 마이크.
어떠신가요? 저랑 달리기를 앞두고 계신데.
아, 너무너무 기대돼요.
네.
<laughs> 저도 엄청 기대됩니다.
제가 이길 거니까 기대.
전 가볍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더 가볍게. 아, 다리 이렇게 흔드시는데 민트 회원님 다리 우리, 우리 누가 이길 것 같나요, 민트 회원님?
저 이제 바프 끝나서 브런치 다섯 개 먹을 거예요.
슬샘! 자, 민트 회원님은 우리 여기 김 회원님 이길 수 있어요?
아니요.
아니, 우리 하회원님은?
어, 이길 수 있어요.
와! 다음에 기계, 기, 기회가 되신다면 하회원님한테 도전장 보내나요?
그렇죠. 기회가 되면?
기회가 되면 오케이.
와우. 몇 초죠?
아, 두 분, 어, 지금 삼십 초 남았어요.
삼십 초 아닌 것 같은데?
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다음에 또 저희가 일 년 반 뒤에 여름에 한번 바프를 찍기로 약속을 했잖아요. 찍으실 건가요? 슬, 슬슬?
내년이, 내년에 저에게 미뤄두겠습니다. 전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그러면 제가 한 달 뒤에 내년에 슬쌤에게 여쭤볼게요.
네, 좋아요.
두 분이 이제 이십 초 남았고요. 그리고 그래도 오늘 바프 찍기 당일에 막 푸시업하고 갑자기 막 복근 운동하고 막 펌핑 엄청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그, 그래서 결과 나왔을지 모르, 그래도 안 나온 것 같아요.
된 것 같은데. 아니, 아니요. 지금 오 초 조금 더 남았어요. 칠 초 남았고 이제 오, 제가 회원님들 제가 초 한번 셀게요.
이게
오, 사, 삼, 이, 일. 두 분 다 올라오실게요. 그래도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냥 마지막까지 하면 무슨 의미가 있나 해가지고 저는 안 했거든요.
급하게 사진 들어가기 전에.
네. 어, 여기 저기 좀, 좀, 좀 기분 좋은 마음으로 옆으로 좀 가주시면 안 될까 싶네요. 그리고 만약에 우리 김이고 있는데 오늘 끝났어요?
네, 전 이제 끝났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인사 한번. 하여튼 어쨌든 역시 경험을 해보니까 값졌다. 그리고 이제 우리 민트 회원님 한 번 더 마지막 세트 하셔야죠. 우리 검은 바지는 끝났어요. 민트님 다시.
전 끝내겠습니다. 안녕!
오늘 그럼 오 분.
끝!
와, 어떻게 표정 하나 안 변하지?
아유, 왜 버티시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아니, 가볍게 일어나게, 일어나지, 시,
어, 지금 화낸다. 저한테 깃털 루쌤이라 그러더니.
깃털이어서 오 분을 버틴 거지, 깃털이 아니었으면 삼십 초에서 막 던졌을 거예요.
지금 또 화내는 것 같아요. 우리 깃털 검은 회원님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아니요, 아니요.
걔 깃털, 깃털.
동원 언니 비슷하지, 비슷하지 않으세요?
깃털. 이 분, 이 분. 아니, 뭐 비슷해요.
비...
아니, 저보다 많이 나가더라고요, 요새.
그게 깃털이에요?
얼굴 가리고 안녕하세요. 네, 올라갈게요.
안녕하세요.
이때까지 얼굴 계속 가리다가 이제 얼굴 보입니다.
오!
아니, 저기 가려드릴게요. 저, 네. 갈게요. 다리 계속 떼고 계셔주시고.
왜, 왜?
네, 지금부터 갈게요. 삼 분 대.
왜, 왜 느낌이 다르시지?
왜? 내가
루쌤이랑 회원님이랑 느낌이 달라요.
어떤 느낌인데요?
묵직하네요. 왠지, <laughs> 왠지 모르겠어요.
제가요? 제가 무겁다고 하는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에요?
루쌤은 확실히 깃털이에요.
아니야, 오분 하고 나서 그랬겠죠.
아, 그죠?
아닌가?
음, 아, 예.
아, 그런 거. 그러면 그러고 난 뒤에 혹시 민트님 잠깐 앉혀볼게요.
한번, 네, 한, 인터뷰
네네.
다음 무게감이 다를걸요?
한번.
아니요. 그래봐야 다 일 킬로그램밖에 차이 안 나거든요. 근데도 묵직한지 한번 여쭤볼게요. 네. 그리고 죄송한데 네네네. 그리고 한번 인터뷰 한번 두 분.
야.
네, 지금 벌써
진동이 느끼시지 않으세요?
살짝 진동 느껴졌는데?
네, 벌써 사십 초 갔어요.
오!
네, 좀 얘- 얘기 좀 하시고.
요즘은 기대 안 가요, 기대?
오!
어, 두 분 얘기 좀 하세요.
오!
느낌이 어떠세요?
죄송한데 조금 더 내려오셔야 돼요.
느낌이요?
네, 네.
가벼운 듯 한데, 에이, 아니, 되게 편한 듯 한데 진동이 느껴져요, 지금.
네, 지금 진동도 느껴지고.
얼굴 좀 빨개져.
안마의자고요.
와, 이제 진동 느끼시죠?
완전 진동 느껴져요.
네, 이제 막바지에 다다랐거든요. 이제 끝나갑니다.
우후!
아, 지금부터 이십, 아, 십오 초만 버티시면 일 분 삼십 초거든요.
점점 진동이 심해져요.
민티어님이랑, 네, 민티어님이랑 같이 올게요. 십 초 남았어요.
아, 커플 같아.
구, 네, 팔, 네, 오, 사, 삼,
와.
진짜.
이, 일. 옆 회원님이랑 일 분 삼십 초 하셨습니다. 오, 구, 잘하셨어요.
와우. 오늘 트윈룩 입으신 저희 민트 회원님 한번 가보죠.
네.
삼 세트 벌써 세 번째네요.
지금 검은, 검은색 김혜원님 하고 난 뒤에 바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어떤 느낌인지 여쭤보시고 <laughs> 둘이 네네, 조금 좀 더 뒤로 가시고요.
우와. 아, 안 떼도 돼요? 떼도 돼요?
그럼 진짜 때 이제 갖다 드릴까요? 네, 그리고 이제 네, 그렇죠. 그리고 얘기할게요. 이제 슬샘이 웃음기가 싹 사라졌어요. 두 분 서로 얘기 좀 하시죠.
느낌이, 느낌이 어떠신가요?
미안해요.
저 다리 좀 모아주세요, 슬샘. 무릎.
느낌은 재밌어요.
<laughs> 네, 정면 보실게요, 민태야님.
근데 확실히 민트 회원님 키가 어? 루쌤이랑 비슷하지 않으세요?
커요. 네, 저랑 저보다 조금 작아요.
와, 나 묵직하다니까요.
아, 좀 저기 그러면 <laughs>
묵직? 단계별이에요.
아,
삼 단계요. 삼 단계.
삼 단계요?
삼 단계고 다리가 좀 더
가볍. 응.
미안해요.
확실히 기시니까.
아, 김현, 아, 그러니까 그 아까
네.
미안해요.
이 단계보다
네. 앞 회원님보다 조금 더 기시니까.
약간 루쌤 생각나요?
네, 살짝. 그 이게 루쌤이랑 김회원님 합친 느낌.
어.
검은 회원님 합친 느낌.
아, 그러니까 길이는 루쌤이고 무게는 김혜연님 느낌?
몸무게.
김회원님보다 조금 더.
무거워요? 아, 그게 달라요?
네.
어, 그러면은 기, 루쌤은 느낌이?
깃털.
그러면은 검은색 회원님은?
한 오 킬로그램.
아,
덤벨 오
아, 덤벨 오케이요.
아, 덤벨 오 킬로그램?
덤벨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아!
그런 느낌.
네네네. 안녕하세요, 십 킬로그램입니다. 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오 킬로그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킬로입니다.
안녕하세요, 기타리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타리에요. <laughs>
몇 초 됐어요? 나 내려가고 싶다, 이제 미안하다.
와, 근데 와! 일 분 삼십 초 하셨어요.
내려, 내려가죠,
네, 이제 끝날 것 같아요.
아니, 아니죠.
내려가죠.
저는 알고 봤더니 오 킬로그램 이하였습니다.
아니요. 십 킬로그램 나왔는데요.
<laughs>
제가 몇 분 몇 초인지 몰라서 참고 참고 참아봤어요. 야!
근데 하, 재밌죠?
재밌어요.
근데 저 이번에 진동 별로 없었죠?
어, 진짜 진짜.
잠깐 쉬어가지고 진동이 사라졌어요.
아, 십 초 정도
그 십 초 사이에, 그러니까 사람이 바뀌는 사이에 진동이 살짝.
오늘 결국은 팔, 팔 분.
네, 뭐. 와, 나쁘지 않네요.
음, 바프 찍은 날 팔 분.
괜찮아요. 실샘은 하죠. 하면 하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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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연습한 거 나쁜 나쁜 슬샘.
영상 키면 하죠. 제가 외웠어요.
나쁜 나쁜 안 될 것 같아요.
웨이브.
네. 여러분, 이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달아주세요. 안녕.